자, 이제 첫 트랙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제 고정 트랙 코리아 다이나믹 서울로 지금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앞서 일 조에도 엄청난 경기를 보여줬던 여덟 명의 선수들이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조가 일 경기보다는 조금 쉽다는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냉정히 얘기해서. 하지만 서로가 서로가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점이 오히려 죽음의 조다라고 제가 평가를 했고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요즘 연방을 몇 번 조금씩 몰래 좀 염탐을 했거든요, 요즘에.
네.
근데 보호막 선수 요즘에 폼이 좀 미쳤더라고요, 진짜로.
보호막 선수가 진짜 이거는 저도 들은 얘기인데 램공 선수 피셜 현 시점 코드네임에서 주행폼 일 대장이다. 그런 평까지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네, 그 말에 기대하는 것처럼 바로 그냥 삼 등 올라왔습니다, 고공 선수. 삼 등에서? 와, 좋아요. 아, 이건 안 좋아요.
아, 보-, 아, 살짝 무리를 했습니다.
아, 이건 안 좋아요. <laughs>
이게 지금 이제 여덟 명이 다 붙어가다 보니까 라인을 진짜 무리하게 파는 선수들이 나오는데 꼭 한 명씩 이렇게 무리하게 파다 보면은 사고가 나거든요.
아, 요렇게.
이렇게요.
자, 그 톨게이트 구간 요금 잘 내야 됩니다, 이거. 여기서. 자, 요금, 아이고, 아, 아, 아.
어, 아이고, 아샤크 선수가
아니, 아, 저분은 요금을 뭐 안 낸다요, 이거. 미납이 됐거든요. 저.
하이패스 무정차 통과했어요. 마치 몽구님 같죠, 이거는.
아니죠, 잠시만요. 좀 통행료 지금 안 했기 때문에 안 됐고, 일 대로 다시 넬리 선수가, 와.
저 몽구님 지금 미납 채용, 미납 통행료가 지금 열다섯 건이.
자, 조용히 하시고요. 자, 일단 넬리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 등으로, 자, 제가 말씀드렸죠.
네.
글로벌 선수가 이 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스콰이 선수가 이 등인가요?
네. 아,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이 선수 뭔가 감이 좋다, 이거, 진짜로 오늘.
아, 확실히 스콰이 선수가, 이 선수가 또 중국 사설대회 경험도 되게 많거든요.
그쵸.
이 선수가 또 이제 중국 사설대회 또 이런 경험들이 어느 정도 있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회에서도 긴-, 크게 긴장하지 않게 한다면은 충분히 더 좋은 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초반이고 하다 보니까 굳이 뭐, 할 필요 없다.
네. 자, 저희 두 번째 트랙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으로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아까 이렇게 위험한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 아, 잠깐만요. 이거 음해하지 마시고요, 피디님. 일단은 진우 선수가 일 등을 치고 나왔고, 야, 보호 선수 바로 이 등 따라옵니다, 이거.
보호막 선수가 이 고점이 상당히 뛰어난 선수거든요.
그쵸.
근데 저점 또한 확실해요. 이 선수가 멘탈이 너무 약해요.
자꾸 그렇게 선수를 음해하시면 안 됩니다. 칭찬해주, 어!
아이고, 말씀드리는 순간.
봐봐요. 이 선수가 언급을, 이, 이, 이 해설이 언급을 하니까 바로 그냥 사고 주잖아요, 이게. 자, 일단은 이 등으로 신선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어? 네, 삼 등에 보이지 않는 얼굴이 갑자기 쓱 들어오네. 은우 선수 이거?
자, 은우 선수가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모르실 것 같은데 이분이 또 이제 케이알피에스도 나왔고 정말 그래도 온라인에서 최강자로 조금 타임어택판을 갈아엎고 있는 선수인데 조용조용하게 포인트를 먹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꾸 그 채팅창에 뭐 강진우님이냐고 물어보시는데 그 예, 강진우님 아니고 할인입니다. 자, 그리고 일 등으로 지금 실 선수가 다시 어, 눈 깜짝깜짝 잡아놨어요, 일 등을.
와, 네. 확실히 실이 정말 이게 몸싸움보단 주행에 특화된 선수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 번 일 등으로 치고 나가면 절대 못 잡아요. 냉정의 실 이번 판 일 등 고정 같습니다.
자, 이러면 이 등 싸움 봐야 되겠죠, 이거? 어, 아!
아, 스카이가 돌아가고 하리 선수가
진우 선수? 어, 이거 은우 선수까지 올라옵니다, 이거? 스카이 사당에서 올라올 수 있나요, 이거? 마지막인데? 어, 한 명 더, 잠깐만, 이거?
실, 아, 솔 선수가 여기서
어, 잠깐만요! 아니, 완전 건데.
자, 이렇게 되면은 실, 하리, 은우, 아샤크 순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laughs> 어, 혹시 이거 또한 전략일까요? 마지막에 이렇게 고의로 떨어지면서 맵을 내가 고르겠다. 이런 전략으로
아, 이거는 전략 같지는 않고 그냥 이제 옵저버에 한번 비치는 용도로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덮어보고 싶었다. 그런 선수를. 이 선수를 약간 좀 보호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자, 다음 트랙 올림퍼스 하늘의 신전으로 함께 떠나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아, 네.
네, 저희 카러플 하는 유저죠.
저는 비선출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이번 올림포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죠? 요 맵 특성상 좀 넓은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고 사고 날 그 구간도 그만큼 많아요, 이게.
네. 아, 근데 확실히 오늘 스카이 선수의 폼이 정말 좋아요.
오.
방금도 일 등 치고 나가는 거 보세요. 진짜 오늘 폼 미친 겁니다. 오늘 진짜 대만 듀오들이 정말 기대가 되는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거 아시죠? 그런 말 하시면 꼭 그 선수가 실수하는 거. 이번에는 과연?
근데 이번 판 스카이 선수 진짜 나쁘지 않다.
<laughs> 언제까지 나쁘지 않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들로 씨엘과 넬리가 따라 붙고 있고, 그들 진우 선수, 오, 넬리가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
네.
어, 아샤카 선수, 오, 올라왔습니다.
자, 아샤크 선수가, 이 선수가 진짜 트랙 챔피언 몇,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
네.
뒤로 이제 좀 비주류 맵이긴 해요, 솔직히.
<laughs> 아, 네, 일단은.
근데요, 이 선수가
네.
네.
자, 일단은, <laughs> 선수 할 때 갖고, 이런 식으로 바짝바짝 갑니다, 이거.
네.
이제 이러면 삼 등에서 솔 선수가 다, 오, 오. 제가 좀 삼, 솔 선수. 이 신예가 아니다, 그 선수가? 잘해요, 신예치고는.
이 선수가 이번 카러플 데이 헌터스 또 사 등을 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정말 이런 오프라인 대회에서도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준 선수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가 되는데 첫판 아 이제 좀 마이너스 일 점을 먹게 되면서
아, 어, 근데 스파 선수 잡히지가 않아요, 지금 드리프트가.
아, 스카이 너무 좋은데요, 폼?
자, 이러면 일단 뒤로 타고 나겠죠, 여기서? 이러면 드리프트 다시 한 번 더 안 닫고 일 등 도망갈 수 있는 기회 마련됩니다, 이거.
근데 그 뒤로 솔과 진우 아쉽게 따라 붙긴 하고 있지만은 일단 뭐 팔 등까지 거리 멀지가 않아요. 딱 이렇게 일 등
자, 지금 일 등이 지금 치고 나왔고 지금 이 등부터 팔 등까지 붙어있는 상황인데, 자, 솔대시, 자, 라이벌을 만났습니다.
드리프트를 받고 아, 솔, 아, 자, 이러면 실, 솔 다음에 또 실, 솔, 실, 자, 이거 스카이 실이 따라 붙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드리프트 가요.
자, 이러면은 어?
어, 드리프트 안 주는 판단? 마지막에 아, 스카이가 일 등으로 들어옵니다.
아, 익시드가 그래도 스콰이가 있어요. 아, 스콰이 씨 솔 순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야, 역시 역시 영리해요, 이 선수. 아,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 이 선수들.
자, 저 문구님의 one pick 스콰이 선수가 일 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진짜 이 선수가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아, 확실히 와, 무시하면 안 될 만한 존재인 것 같아요.
자, 또 다음 트랙이 준비가 되었다고 하네요. 자, 다음 트랙 어비스 스카이라인으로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아, 오, 아, 오, 어, 잠깐만요.
아, 솔 선수 칭찬하자마자
넬리 선수까지 꼽힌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이, 이 어비스 스카이라인 버그 빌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선수분들.
네, 맞죠, 이거. 그렇게
바로 retire가 되기 때문에.
나쁜 빌드 사용하시면은 저희가 네, 출동할 거예요, 진짜로.
네.
일단은 아, 다시 한번, 야, 스카이 선수가 일 등으로 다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자, 모두가 정석 빌드 찾으면서, 자, 오늘 진짜 스카이 선수가 진짜 초반 스타트 너무 좋아요.
아, 이 선수가, 아, 근데, 진, 와, 근데 진짜로 뭐, 아니, 뭐, 해결할 게 없어요. 그냥 너무 잘 달리고 너무 너무 잘 먹어요, 이 선수가.
해설할 게 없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월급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날로 먹는 해설하는 중이다라고 말씀드리면 안 되겠죠?
네, 안 됩니다. 자, 일단 이 등, 어, 진우 선수가 실수를 했고 그 사이에 넬리 선수가 얍삽하게 파고 들었습니다, 이거. 자, 넬리 선수가 이 등에서 지금, 아, 신 선수, 아!
아,
자, 이러면 실하고 솔 올라요. 실 빼고 솔 오고. 자, 이러면 넬리 선수 따라 붙습니다, 이 등까지. 어, 앞에 일 등 한번 하거든요, 이거? 넬리 선수 경고에 쓰길 바랍니다, 여기서. 아, 아니네요.
아니요. <laughs> 예.
자, 이렇게 되면,
솔 선수가 또 올라왔어요. 이분이 뒷심이 좋네요.
그쵸.
누구와는 다르게.
아, 예? 네, 뭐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대로 스파이가 일 등 갈 것 같아요, 이거.
네.
어? 넬리 선수를 그 사이에 또 이 등을 뺏겼나요, 이 선수?
자, 스카이, 솔, 넬리, 하리 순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넬리, 네.
스카이 선수가 두 판 연속 일 등을 하게 되면서 이십 점, 이십팔 점 포인트를 획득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뭐 이거 넬리 선수는 이 선수 뭐, 뭐 하나요, 자꾸? 이 등 잘 먹어놓고 사푸고 내려가고.
넬리 선수가 이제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진짜로? 자, 일단은
네. 네, 다음 트랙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다음 트랙 아이스 부서진 빙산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갑시다. 좋게 가요. 한번 더 좋게 해봐요.
출발했습니다.
자, 이번 부서진 빙상 같은 경우에는 자, 겨울에 최적화된 트랙이죠. 아이 추워. 진우 꽁꽁 그냥 꽁꽁 얼어버린 트랙이에요 그냥 이거. 자, 보호막 선수가
자, 마치 꽁꽁 얼어붙은 한강 고양이처럼 보호막 선수가, 아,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셨나요? 보호막 선수가 지금 바리드를 버리고 다오를 꼈습니다 지금.
보호막의 다오?
네, 보다.
아니, 이분 평소 다오 혐오하신 분이거든요?
<laughs> 그건 음해하지 마시라고요.
다오, 다오 죽어도 안 끼는 분인데 이거 어지간히 급했나봐요.
자, 일단 일단은 실 선수가 일 등 치고 나왔고 그 뒤로 보호막이 바로 붙습니다 이거. 아, 미안합니다 보호막 선수.
아이고, 다오를 껴도 안 되는 보호막 선수.
미안해요. 자, 자 다시 자, 이러면은 저희 원피 또 솔카이 선수가 이 등까지 올라옵니다 또 이거.
아이고, 이거 어떡합니까? 네. 아니, 진짜 스코어 선수 진짜 미쳤는데요, 진짜?
자, 아시아카 선수가 사 등에서 오, 사실 숫자 이 등 모양이고요. 어, 넬리 선수 이 등 뭐, 뭐 하나요? 아, 장난 안 하는 선수? 아니?
아, 기교 주행을 펼치시는데,
어휴, 그냥 씨. 빠른 실내로 카스 적으시기 바랍니다 넬리 선수는.
네.
자, 이제 솔카이 선수가 이 등에서 드리프트를 받으려고 하지만 아, 다시는 안 해요 일단.
자, 근데 C 역시도 진짜 주행에 특화된 선수인 만큼 정말 일 등으로 치고 나가면 주춤도 하는 모습이고요.
오, 여기서 아, 야,
와, 솔 역시.
자, 여기서 솔카이 선수가 어, 지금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 지금 이 등 달 거든 드리프트가 지금. 아,
아,
미안해요 솔카이.
아, 스쿼에 죄송합니다.
실수의 솔카이.
아, 스미마셍 죄송합니다.
그 일본어고요.
아, 그렇군요.
자, 일 등에 칠 선수가 일 등 갑니다 이거. 그 뒤로 솔, 아, 내가 솔 받았어요.
어, 어, 솔 선수가 이게 무슨 일이야?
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 실 선수
실 선수. 자, 실 선수가 떨어지고 솔 선수가 어, 진우 선수 retire인가요 설마 이거? 잠시만요. 저 이거 어? 자, 꼴등이 retire를 했네요 진우 선수가 이거.
이거는 조금 변수인데요.
이렇게 돼버리면 진우 선수가 마이너스 오 점을 먹게 되긴 하지만 최종 골 때 장점이 있죠.
근데 솔직히 retire가 바로 다음 트랙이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어비스 스카이웨이로 지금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슈카이 선수가 삼십오 점을 일 등이고 일 선수와 솔 선수가 이, 삼 도 나란히 점수차를 벌려놨습니다 지금. 다음은 넬리 선수고요 지금. 어, 십팔 점이면 뭐 아직 절반 가까이 왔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다시 일 등을 솔카 선수. 어, 이거 아, 선수 꼽혔어요.
아,
이러면 솔카 선수가 치고 나갈 수 있는 이거 말은 되죠 또 이거.
아 근데 진짜 스카이 선수가 진짜, 진짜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초반 스타트가 너무 좋아요. 근데 이 초반 스타트가 너무 좋은데 이 선수 뒷심까지도 좋아가지고 정말 진짜 좋은 성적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 뒤로 바짝 붙는 실 선수고요.
이 선수? 와, 잘 잡아요. 이거, 어, 어우, 어우. 아, 확실히 맵이, 어, 어, 정말, 어, 앞에 죽었는데요? 실, 스파이 선수가 이거? 그러면 실 선수가 일 등을 다시 도망가게 됩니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어비스랑 노르, 노르티랑 또 헷갈렸나 봅니다. 죄송합니다.
음, 어, 좀, 안녕하세요.
네.
근데 그 뒤로 넬리 선수 살짝 붙어가고 있진 않지만은, 어, 이거 이, 삼, 사가 많이 가까워요, 지금? 차, 어, 그쵸. 사고만 납니다, 이거. 일단 하리 선수가 부스터가 없었고, 넬리 선수가 부스터가 많기 때문에 이거 한번 일 등 노려볼만 합니다, 이거. 어, 여유롭게. 어, 위험해도 이거. 자, 여기서, 오, 야, 잘 돌았습니다, 지금. 어, 일 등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은데, 일단 충분히 잘만 합니다. 마지막까지 도, 도전하면은. 실 선수가 일 등을 쭉 치고 다니고 있고, 아, 이거, 잠시만요. 잡히지가 않거든요, 일 등이 지금 실 선수가.
일 등 잡히지가 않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그다음에 스튜카 봐야죠. 스튜카 이거.
이러면 이 등, 삼 등을 봐야 되는데.
그래도 받았고, 아, 아.
아, 여기서 라인 강하게 타보지만 그래도 일 등, 실, 넬리, 스콰이 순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쵸. 일단 스튜카 선수가 포디움에 들어가면서 야금야금 점수 챙겨주는 모습이 있고요. 실 선수는 다시 일 등을 잡아주면서 점수를 다시 치고 쌓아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거.
아, 이렇게 되면은 스콰이, 실 이 두 선수가 엄청 치고 나갔어요. 포인트상으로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는 거의 이제 결승전에 확정이 아닌가. 자, 다음 트랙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희 다음 트랙 공동배지 해골섬 대탐험으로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요런 트랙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넓어 보일 수 있겠지만은 이게 후반 가면 점점 좁아지는 부분이 많거든요, 이게. 요런 부분에서 조심해야 돼요, 지금. 어, 지금도 넬리 선수와 은우 선수가 어, 바짝 붙어갑니다, 이거. 팔 등까지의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사고 한 방 나면 다 휘말릴 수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어,
자, 네, 지금 이제 스콰이 선수가 팔 등으로 지금 너무 멀거든요. 이거 사실상 조금 이 랩 후반에나 붙을 것 같고, 넬리 선수, 은우 선수, 지금 은우 선수가 살짝 조용하거든요.
아이고.
은우 선수 이번에 포인트를 좀 획득을 해서 결승전에 진출에 조금 한 발짝 다가갔으면 좋겠는데,
어, 그 뒤를 삼 등 소울이 이제 무섭게 쫓아옵니다, 이거.
사실 솔 선수가 어택을 많이 했어요. 대회맵 어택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포디움에도 정말 많이 출연하는 모습이고요.
그만큼 노력했다는 게 보이는 거죠.
네, 정말 노력한 것 같습니다. 이 선수는.
자, 넬리 선수가 일 등을 지켜내지 못했지만은 가까, 가까워요, 거리가 일단은. 이게 멀진 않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일 구간? 아, 이거 살짝 밀렸거든요, 넬리 선수가.
자, 이러면 솔 선수가 일 등으로 달려가고 뒤로 은호한 넬리 선수가 바짝 붙어갑니다, 이거.
이 맵은 솔직히 이제 어!
오! 근데 이게 지금, 지금 칠 등까지 거의 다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일, 이, 삼 등이 싸우고 있어가지고 중위권 라인이 지금 충분히 상위권 도달할 수 있거든요.
그쵸. 앞에서 사고 한번 나면은 그 좀만 잘 주워 먹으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
네.
자, 솔 선수가 일 등을 포탈 일단 타고 나옵니다, 일단은. 그 뒤를 은호 선수가 바짝 붙어가요, 이거. 자, 드리프트, 아, 나 빨진 않았고, 이러면은 거의 뭐, 어, 보호막?
아, 익시드가 보호막의 익시드가
어, 잠깐만, 실? 어, 솔, 솔, 실?
실의 익시드가 더 좋았습니다.
아, 솔, 은호, 실이 일, 삼 등으로 올라오게 됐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또 모르겠네요, 이거. 네, 실 선수는 야금야금 점수, 점수를 챙겨주고 있고,
지금 스카이 선수가 하위권을 기록하면서 살짝살짝 주춤한 모습을 보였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육십 점제에서는 아무런 타격이 없는 것 같고요.
어, 근데 일단은 솔 선수가 일 등을 다시 한번 먹어줌으로써,
네. 자, 또 이제 다음 트랙이 준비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스 아찔한 헬기 점프로 바로 함께 달려보시죠.
아, 이번 잘하셨네요. 짜릿한 점프가 아니고.
신나는 헬기 점프요.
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이런 트랙 같은 경우에도 약간 사고 위험 구간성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거. 초반에서부터 약간 좀 엉킨 소리 있죠, 지금? 벌써부터? 어, 이런 게 바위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아, 살아갔고요. 일단은 일 등에 실 선수가 도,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 뒤로 넬리 선수랑 보마 선수와 진우 선수 다 붙어갑니다. 뒤에 삼, 사, 오 등이.
아, 이 정도 순위차는 진짜 일 등이랑 팔 등이랑 거의, 거의 없거든요. 진짜 초반 사고 까딱 실수하면은 진짜 바로 팔 등으로 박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선수들이 라인을 안정적이게 타는 모습.
어, 실 선수가 일 등으로 달리고 있는데, 아, 너무 과감했어요.
하리 선수 라인이 과감한데, 아,
좀 안정적이게 했어야 했는데 아쉬운 부분이고요. 네, 실 선수가 일 등으로 가고 있는데 넬리 선수가 압박을 좀 잘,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어, 보마 선수? 아, 어, 불안하거든요, 주행이. 일단 넬리 선수가 드리블 닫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만합니다, 이거. 지금 솔 선수가 총순위 삼 등인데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거.
네. 그래요. 근데 연금 메타라서 이 선수가 은근 그래도 뒷심이 있는 선수라 중위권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아, 하지만 지금 일, 이, 삼 등이 모두 다 붙어있는 모습이고 아직 모릅니다, 앞에. 이렇게 또 붙어가다 보면은 서로 사, 사고가 나기 때문에 보마 선수가 이게 주워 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자, 넬리실 스카이 붙어가고요. 자, 이렇게 일, 이, 삼 등이 싸울수록 중위권 라인만 이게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쵸? 자, 지금 실 선수?
와, 스카이 라인 봐봐요.
와, 아, 실 선수.
와, 아.
자, 이러면 실이 넬리 잡으러 갑니다, 이거 일 등에.
넬리와 실이 거리차가 멀지 않기 때문에 어 이거 잘하면 잡습니다. 이거 탄력 시계 주고 어 여기서 보선
자, C의 주행이라면
드래프트가 좀 닿지 않는데 뒤에
익시드가 있을까요? 익시드가 있네요.
어 시, 시 넬리.
와, 아, 넬리.
와, 이게 뭔가요 진짜로. 이런 경기가
자, 실 선수가 익시드를 진짜 마지막까지 아껴가지고 진짜 막판에 빡 터트렸는데 그걸 또 넬리 선수가 잘 받아내면서 넬리 선수 일 등, 실 이 등, 보호막 삼 등으로 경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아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보호막 선수는 총 점수는 꼴찌긴 하지만은 이, 이번 판 삼 등 함으로써 다시 한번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입니다.
네.
자, 다음 트랙 네모 산타의 비밀 공간으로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있는 트랙 중에 가장 그나마 쉬운 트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 트랙입니다, 이거.
확실히 네모 산타의 비밀 공간이 지금 열 개의 트랙 중에서 가장 나온 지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어,
그만큼 또 이제 올드비 유저들이라고 하죠.
오, 그쵸.
올드비 유저들의 활약이 또 기대가 되는 트랙이에요.
자, 일단 보호막 선수가 일 등으로 치고 나갔습니다, 일단은. 그 뒤로 솔파이와 진우, 아샤크, 칠개 따라 붙는 상황이고요, 지금. 그렇게 거리 차이 멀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 이런 거, 오! 어!
자, 이렇게 되면 아샤크 선수가 이 등,
아, 차량, 오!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차가 겹치면서 감소될 수 있기 때문에, 아, 보호막 선수 밀렸고, 일단은. 이러면 진우 선수가 일 등으로 도망갑니다.
진우 선수가 일 등인데 아샤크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이 맵을 특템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요.
어? 말씀드린 순간 바로 따라갔네요, 이거? 드래프트에 닿고,
정말 이 선수가 진짜 어택 주행 빡세게 하면은 정말 진짜 바로 따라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
어, 솔카 선수.
자, 진우 선수는 그 케이알피에스, 그 케이알피에스랑 그랑프리 하리 선수입니다.
솔카 선수가, 어, 자, 굉장히 공격적으로 들어가는데, 아, 아샤크 선수가, 어, 살렸는, 어, 이러면 잠시만요.
아, 아샤크 선수 살짝 밀렸는데
뒤에 실 선수가 붙거든요. 마지막 구간.
실 조용히 따라 붙었어요.
잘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단 진우는 확정인 것 같고, 뒤로 솔카이, 아, 부서졌는데, 야,
어, 여기서 아, 살짝 실의 판단 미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러면 진우, 솔카이, 은우가 일, 삼 나란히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런, 예.
자,
이러면 솔카이 선수가 총점수 이 등인데, 여기서 이번 판 이 등을 함으로써 다시 한번 일 등과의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거죠, 이번에도.
진우 선수가 이십육 포인트, 그리고 솔 선수가 삼십 포인트이기 때문에 사 등 솔 선수와 진우 선수와의 차이가
마지막 한 방을 기억했는데.
네, 마지막 트랙이 될 수 있는 트랙 올림포스 제우스 시티로 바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경기를 끝낼 수 있는 권한은 실 선수한테 있습니다.
자, 지금 솔직히 실, 스콰이, 넬리 이 세 명은 안정권이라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제 사 위 솔, 오 위 은우, 육 위 진우, 칠 위 보호막, 팔 위 아샤크까지 정말 이 선수들이 진짜 일 등 한 번 하잖아요. 한 번, 두 번 하면은 바로 사 등 그냥 올라옵니다.
그쵸. 일단은 사 등, 어, 이거.
아, 솔 선수 지금 포인트 급한데,
아, 참 너무 급해요. 좀 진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
자, 지금 실 선수 상황을 보면 오 등이기 때문에 이번 판에 끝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앞에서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이번 판에 일단 실 선수가 이 등 이상을 하면은 게임이 끝나는데, 어, 아샤크 선수 실수 한번 했고요, 이거. 어, 그 틈을 넬리가 파고 들어옵니다, 지금.
와, 근데 하리 선수가 이 맵 진짜 어택 많이 한 게 진짜 느껴지네요. 자, 주행에서부터 정말 이 맵만큼은 치고 나가는 모습이 진짜 돈, 진짜 돋보입니다.
에, 그렇죠.
네.
아, 와, 아샤크 선수가 박스에 붙고 있어요. 익스까지 써가면서. 아, 근데 사실 여기서 드립 끊기면서, 어, 드리프트가 일단 달락 말락 하는데? 아, 그래서 실수가 나오면서, 지금 스카이, 스카이 일 등까지 노려보려 합니다, 이거.
살짝 실수가 나왔긴 했죠. 스콰이 일 등까지 노리는 모습이고요.
아,
진짜 라인 너무 깔끔해요. 스콰이 라인이.
자, 진우 선수가 압박을 넣어보려 하는 드리프트가 닿나면 이거? 다 갖고 이십 대 일이 뺐습니다, 일단은. 마지막 거만 봐야 됩니다, 이거. 여기, 아, 어?
와, 이거를
아, 이거 스루카이 이게 일 등 들어오고.
스콰이, 하리, 솔 순위로 들어옵니다. 자, 솔 선수가 초반에 사고가 났었는데 결국 또 뒷심으로 회복을 하네요.
자, 일단은 실 선수가 좀 하위권으로 봤거든요, 제가. 이 선수가, 잠깐, 이러면은 잠깐만요. 스루카이랑 C랑 끝낼 수 있는 두 명인데, 야, 게임이 자꾸 점점 재밌어지네요, 이거.
네.
야, 확실히.
와, 근데 진짜 저는 스콰이 선수의 폼에 대해 너무 놀랐고요. 아, 네. 다음 트랙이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트랙이 될 수 있는 트랙, 코리아 다이나믹 서울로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자, 일단 오십 점 이상이 넘어가는 선수가 두 명이기 때문에 솔, 스루카이 두 명은 끝낼 수 있는 그, 그 순위가 나오면 됩니다, 이거. 근데 스루카이는?
냉정하게 이번 판에 끝날 것 같습니다.
그쵸. 스루카이 육 등 이상만 하면 게임이 끝나는데 혹시 모르죠. 칠 등, 팔 등, 어...
아,
자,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스루카이 살짝 밀렸고요, 이거. 어, 확실히 이게 다 붙어가네요, 서울 맵이. 이런 선수가 일 등을 치고 나간 상황이고, 그리고 아샤크와 C에 따라갑니다, 이거.
자,
자, 근데 지금 은우 선수가 육 등 삼십이 포인트인데 은우 선수 일 등이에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사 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쵸. 진우 선수는 일 점 차이인데 은우 선수가 일 등을 하고 진우 선수가 삼 등을 하고 솔 선수가 이제 하위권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게임이 끝난 과 동시에 은우가, 은우 선수가 사 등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네. 아, 근데 이 판은 솔직히 이거 끝나고 나서도 순위 예측 전혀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마지막까지 끝까지 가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요 구간 지금 들어왔습니다. 지금 톨게이트 구간. 통행료 내야 되냐 여기서 지금 통행료.
아, 어!
아, 냈어요? 잠시만요. 이거 진우 선수가 일 등 다시 뺏겼, 뺏었습니다 지금. 은우 선수가 마지막 코너를 지금 다, 어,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 아, 네, 잘 가고 있죠. 너무 잘 가고 있어요.
예. 자, 이러면 진우 선수가 일 등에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하리, 진우 삼십삼 포인트인데 일 등 했고요.
어, 어, 어,
이 중에서 은우가, 자, 이렇게 되면 경기는 끝났고, 자, 지금 진우 일 등에 은우 이 등이 됐거든요.
어, 우리
솔 선수 순위를 또 봐야 될 것 같은데,
쓸, 슬파이가 일단은 칠 등이거든요?
자, 일단 칠이 삼 등 했기 때문에 이거 그러면은 게임은 끝나는 게 맞고요.
아, 그러네. 게임 끝나네요. 야, 잠시만요. 이거.
진짜 기록대들도 다들 진짜 정말 미쳤습니다.
와. 자, 점수 집계 한번 봐볼까요?
점수 집계 한번 보시죠. 자, 어, 아, 진우 일, 세콰이, 진우, 넬리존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어, 어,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아쉽게 은우 선수가 일 점 차이로 떨어지게 됐어요.
야, 확실히 이조가 나는 갈 수 있겠지라는 마인드로 이 점수를 일 점 차이 아쉽게 떨어진 거잖아요, 이게?
아, 이게 은우, 은우 선수도 은우 선수지만 자, 넬리 선수도 이게 바로 연금 메타의 핵심입니다. 진짜 야금야금 올라오는 게 진우 선수도 그렇고 넬리 선수도 그렇고 진짜 한 번에 쫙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연금 메타를 확실하게 쌓아서 사 등까지 가, 사 등 진출하겠다.
그렇죠. 그렇죠.
결승에서 내 퍼포먼스 보여주겠다.
그렇죠, 그렇죠.